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어, 혐오라는 게 뭐지라는 생각을 저 스스로도 거의 처음 했던 것 같아요.
저를 다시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이 전시가 질문을 시작해보는 출발점 정도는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울은 그 상황과 그 시간을 비추잖아요. 유럽에서 아니면 뭐 이스라엘에서 전시될 때, 또 뭐 예를 들면 테러가 있는 다음날 전시될 때 상황 계속 변한다는 거죠. 빵 깨지는 이미지가 나오고 이미지가 없어지고 몇십 초 동안 그냥 거울인 상태로 유지가 되는데, 관객이 자기 스스로의 얼굴을 비추는 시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그것이 깨지는 시간.
이번 작업 만들면서 어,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얼굴, 시선, 또 걸음걸이 뭐 이런 곳에서 많은 영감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소한의 선이나 면적을 써서 제가 만들어 놓은 그 빈틈 안을 이제 보는 사람들이 채우는 게 제일 큰 목적이기 때문에 보면서 이 작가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그렸는지 조금 배제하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포토몽타주라는 기법은 사진 같은 거를 오려 붙여서 만드는 어떤 이미지거든요. 어떤 메시지 전달하는데 훨씬 강력한 무기였던 거예요. 이 전시의 어떤 주제로 있었던 공감이 가진 어떤 양면성이랑 잘 맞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제가 뭐 어떤 이런 폐기물들을 대할 때 폐기물이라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도시 한켠에 쌓여있는 풍경으로 그냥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관찰하면서 제일 궁금했던 거는 이런 풍경을 만들어낸 사람들의 어떤 마음의 형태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관심을 갖고 알아가다 보면 무섭지 않아지더라고요. 되게 싱그러운 수풀이어서 다가갔는데 어 하면서 보다 보면 깜짝 놀랄 때가 많았어요. 진딧물이랑 벌레들을 정말 바글바글 <laughs> 사람이 그냥 보면 그냥 어, 사람으로 보이지만 정말 어떤 이야기들을, 어떤 사연들을 갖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알게 됐을 때 약간 이렇게 놀라고 약간 소름 끼치는 그 느낌이랑 연결돼서 생각이 됐던 것 같아요. 식물들이랑 사람들.
자극이 없이는 새로운 것을 생각해낼 수가 없잖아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여성의 인권의 문제, 책의 표지를 보더라도 아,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고 또 어떤 고통이 있었고 또 어떤 식으로 그 세계 인류를 위해서 기여했는지 그런 것들을 모든 분들이 느끼게 될 거거든요. 이제 컴컴한 상태에서 불빛이 이제 나를 주목해 주세요. 내 내용을 숙지해 주세요. 나를 통해서 당신이 변화해야 됩니다. 그런 아주 잔잔한 메시지를 관객들이 읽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입니다.
역동적이었고 오래 기억에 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주제를 되게 이렇게 시청각적으로 되게 잘 표현됐구나.
이번 전시를 통해서 작은 시작이 혐오를 일으킬 수 있구나를 깨닫게 된 것 같아요.
귀를 좀 더 기울여서 그 사람들의 시선에서 세상을 보는 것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인지를 좀 잘 생각해보면 그런 차별이나 혐오로부터 멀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언제나 가해자였던 사람이 때로는 피해자가 될 수 있으니까.
섣부른 공감이 혐오와 차별을 만든다는 걸 인지하고 그 인간이라는 것 자체를 이해하는 데 좀 시간과 공을 들이면 어떨까. 같이 이 질문에 참여해 주시고 대답도 스스로 한번 해보시고 하는 그런 전시가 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